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히브리서 3장 12절부터 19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12절부터 14절까지 완고해지지 않고 진리를 끝까지 붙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이라는 경고하는 모습이 나오고, 15절부터 19절까지는 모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로 예를 들며 완고하게 반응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조상들을 교훈 삼으라고 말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히브리서 저자는 신앙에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이는 앞선 절에서 모세 시대 조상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일을 말한 후에 그들과 같이 하나님께 떨어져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불신이 아닌 믿기를 거절하는 강력한 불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를 체험한 후에 자신의 상황과 환경, 유익을 위해 그리스도를 거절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애초 신앙을 갖지 않는 것보다 신앙을 고백한 후에 그 신앙을 저버리는 지금 유대인들의 악한 마음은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완전히 떨어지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히브리서 저자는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은 어제나 내일이 아닌 오직 오늘, 지금 이 순간을 말합니다. 다른 날이 아닌 오늘, 매일 피차 권면하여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해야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말라는 말은 8절에서 말했던 광야에서 조상들이 하나님을 향해 가졌었던 완고한 마음을 가지지 말라는 말로 죄에 유혹되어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저자는 매일 권면하며 이러한 중심을 가져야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믿고 확신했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합니다. 매일 권면하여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지 않고 이 복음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참여한 자의 원어 메토코스는 동반자, 나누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다라는 것은 함께 동반하고 나누는 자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개념에 대해 로마서 8장 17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표현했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받고 구원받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매일 권면하여 죄의 유혹에서 완고해지지 않고 처음 믿은 복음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가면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이 구원을 함께 누리고자 도전하는 것이었습니다. 15절부터 16절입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저자는 3장 초반에 이어 다시 시편 59편 7절부터 8절 말씀을 인용하여 광야에서 불순종했던 조상들의 불신앙에 대해 경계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고 하는 말은 단지 과거 조상들이 광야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말하는 것이 아닌 지금 히브리서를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음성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과거 조상들처럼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시던 것 같이 완고하게 반응하지 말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며 이렇게 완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신 조상들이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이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절대적으로 여기고 있는 모세를 따르던 이들이 결국 모두 하나님 앞에 범죄했었다는 것을 말하며 모세의 율법을 따르는 자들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잘못된 것이라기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말씀이지만 이를 온전히 듣지 못하는 완고한 마음이 있는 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 기독교인들도 그 한계가 뚜렷한 모세의 율법으로 돌아가지 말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져주신 그리스도만을 붙잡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저자는 하나님께서 40년간 광야에서 노하신 주체에 대해 다시 말합니다. 그들은 시체가 광야에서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노하게 하신 조상들이 애굽에 속한 것도 아니었고 가나안에 들어간 것도 아니었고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지금 신앙이 흔들리는 자들의 모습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오기는 했지만 말씀을 믿지 못하고 완고하여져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조상들의 모습이 그리스도를 믿어 유대교에서 나왔지만 신앙이 흔들리며 유대교로 돌아가려 하는 자들이 결국 주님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는 모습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다 죽게 되는 신앙을 버리고 온전히 그리스도만을 붙잡아 구원을 이루어갈 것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18절부터 19절입니다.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저자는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함을 말하며 믿음이 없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조상들의 모습을 계속해서 상기시킵니다. 지금 신앙이 흔들리고 유대교로 돌아가려는 이들이 최후에 맞이할 영적인 모습을 계속해서 조상들의 모습을 통해 말하며 믿음을 굳게 붙잡으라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자는 매일 피차 권면하며 죄의 유혹에 완고해지지 않고 복음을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여 구원을 누리는 자들이 되지만 모세를 쫓는다고 하여 완고한 마음으로 순종하지 않았던 이들이 광야에서 심판받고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던 모습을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무엇을 믿고 쫓아야 하는지 계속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는 신앙이 흔들려 유대교로 돌아가려 하는 이들에게 쓴 편지이지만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완고해져 겉으로는 신앙생활 하는 듯 보이지만 육신의 소리를 쫓고 있는 모든 이들을 향한 주님의 음성입니다. 초대교회 유대인 성도들에게 과거 조상들의 삶을 통해 교훈하셨듯 우리에게 이들의 모습을 통해 교훈하고 계십니다. 자신이 무엇을 믿고 쫓아야 하는지 깨닫고 매일 피차 권면하며 복음을 믿고 쫓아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